진주의료원은 다시 만들어야지. 예. 의료원이라는 거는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이제 저소득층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저렴한 이제 수가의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못 가면 병상이나 이런 의료진이나 이런 거를 봐서는 다 똑같이 수용할 수 있지만, 이제 가격이 높은 쪽으로 가서 대학병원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서 이제 더 많은 이제 본인의 부담이 되는 뭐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차상위 계층 이하 그런 분들에게는 혜택을 위해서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국가적인 의료 사태가 이제 발생했을 때 메르스라든지 예를 들면 이제 세계가 뭐 하루아침에 다 움직이고 하는데, 어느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독감으로서 몇 명이 죽고 뭐 이런 상황인데, 이제 그런 이제 인플루엔자나 이런 것들이 침투하기가 쉽고 우리 그런데 노출되어 있는 현실입니다. 앞으로 미래학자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도 우리 인류에 이제 대응하지 못하는 새로운 바이러스나 이런 것이 나타나서 우리 인류가 아주 위험에 처할 것이다 하고 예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럴 때 민간 의료원들이 국가기관처럼 그렇게 대응을 해주겠느냐, 국가 의료 시스템에. 그래서 저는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의료원을 뭐 지역은 뭐 진주 주변을 하든지 뭐 이래서 검토해서 하겠지만 새로 만들겠습니다. 크게 서부 뭐 도청도 올라섰는데 그걸 이제 그대로 두고 적당한 위치에 그걸 이제 새로 지어야 되겠죠.